안녕하세요. LG크루 양정미입니다. 네, 저는 오늘 제가 사랑하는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 제가 좋아하는 맛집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사랑하는 맛집은 새천년 아니고 옆에 있는 간판이 없는 맛집입니다. 간판이 없는 이 맛집의 이름은 카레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카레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어, 이 카레집은 간판이 없는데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월- 너무 많아서 오픈 시간을 맞춰서 가도 웨이팅을 해야 할 만큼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있는 시금치 카레는 고정된 메뉴이고요. 왼쪽에 있는 카레는 키마 카레인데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새로운 메뉴들이 매달 하나씩 새롭게 나오면서 두 가지 메뉴로 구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제가 이 카레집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이 카레집 주인분이 쓰신 책도 사서 읽었고요. 제가 사는 곳에서 성북동에 있는 이 카레집까지 이렇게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하는 저는 한 시간 반 이상의 시간을 써야 하는데요. 이 시간마저도 너무 설레이면서 찾아갈 만큼 제가 정말 사랑하는 맛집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맛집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여기가 뭐라고 내가 여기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네이버에 향신료 카레 맛집이라고 딱 검색을 하면 한 시간 반이 아니라 십 분 거리에도 맛집이라고 소문난 곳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이유에 대해 고민을 해보다 보니 이 카레집에서 갖는 식사가 한 가지 특별한 점이 있다는 걸 발견할 수 있었어요. 이 사진은 카레집 내부의 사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자리가 몇 개 없습니다. 그래서 밖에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고요. 앞서 처음에 보여드렸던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투명한 그 벽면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카레를 먹으려고 딱 자리에 앉으면 밖에서 야, 나 기다리고 있어. <laughs> 나, 나 지금 삼십 분째 기다렸어. 이런 표정들이 눈에 보여요. 그렇다 보니까 들어갈 때부터 마음을 먹게 됩니다. 최대한 빨리 먹고 피해를 안 끼치게 빨리 나와야겠다. 저는 원래 친구를 만나면 식사는 뭐 안주일 뿐이고 대화를 하자 마음껏 떠드는 스타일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입장하는 순간부터 도서관에 들어가는 사람처럼 조용히 들어가서 조용히 앉고 카레가 나올 때까지도 와, 카레집이다. 향기가 좋네. 오늘은 무슨 카레가 나올까 이런 궁금한 마음만 갖고 침묵한 채로 카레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레가 나오면 이곳에서 카레를 먹는 짧은 시간 동안에는 대화도 없이 무언가를 읽지도 않고 단순히 카레에 대한 생각만 하면서 식사를 하게 돼요. 어? 이 맛은 무슨 맛이지? 향신료 사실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해봤자 모릅니다. <laughs> 하지만 그래도 저도 모르게 고민하게 돼요. 어, 이건 무슨 향신료일까? 이건 무슨 향이지? 어, 식, 식감이 되게 독특하다. 이 재료는 뭘까? 이렇게 카레에 대한 생각만 하면서 식사에 집중할 수 있다는 점이 저에게 이 카레집에서의 식사가 주는 특별한 매력인 것 같았어요.
제가 이렇게 소개드리고 싶었던 카레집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스스로 이유를 고민해보는 과정에서 요즘 제가 좋다고 느끼는, 정말 좋은 경험이라고 느끼는 것들의 핵심에는 차단과 집중이라는 같은 맥락이 있다는 걸 발견할 수 있었어요. 두 번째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제가 사랑하는 두 번째인 춤도 마찬가지 맥락에서 좋아하는 것인데요. 이 사진은 제가 공연을 했던 작년 공연 사진이고요. 부끄럽지만 <laughs> 화살표에 있는 게 춤추고 있는 네, <laughs> 저입니다. 어, 춤을 배우러 가는 곳을 스쿨이라고 부르는데요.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쿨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 환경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조그마한 여기 초록색 바닥 정도 크기밖에 안 되는 연습실이 지하에 있고요. 거기 가면 스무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불이 다 꺼져 있고 조명만 켜져 있는 연습실에 입장을 합니다. 음악이 너무 크게 틀어져 있어서 심장이 막 쿵쿵 대고요. 너무 큰 소리이다 보니까 옆 사람이랑 대화 같은 건 할 수가 없어요. 한 시간 정도의 시간 동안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 앞에 있는 댄스 선생님께서 추시는 춤을 어떻게든 따라가야만 마지막에 다 같이 찍는 영상에 뚝딱이지 않는 저를 남길 수 있는 그런 극한의 상황이 만들어져 있는 공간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가게 되면 제가 그곳에 가는 길에 어떤 감정들이 있었든 어떤 생각들이 있었든 이게 끝나고 나면 제가 해야 할 일이 얼마나 산더미처럼 쌓여 있든 간에 이 한 시간 동안에는 그 앞에 선생님이 추는 동작을 따라하는 것 외에는 모든 기능을 상실한 것 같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춤을 추면서 이 춤이 나한테는 에너지가 넘치는 명상 같다는 생각을 종종 하곤 해요. 제가 춤을 좋은 휴식이라고 소개를 드리면 다들 춤은 운동이나 놀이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해주시곤 하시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에너지 명, 넘치는 명상 같은 느낌 때문에 저에게는 춤이 좋은 휴식이 되어주는 것 같습니다. 앞서 제가 사랑하는 두 가지, 카레 맛집과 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던 건 결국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였습니다. 저희는 일상적으로 어떻게 하면 더 잘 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잘 놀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정말 열심히 일하고 정말 열심히 쉬고 어떻게 하면 기깔나게 놀지 고민하고 맛있는 걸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매번의 경험이 만족스러울 수 없는 이유에는 이것들의 경계가 모호한 것이 한 몫을 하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사실 멀티로 놀면서 쉴 수도 있고 쉬면서 먹을 수도 있고 이런 좋은 공간들이 많이 마련되어 있는 것도 한 몫을 하겠지만 제가 느끼는 경계의 모호함은 그것보다는 머릿속에 이 네 가지 일들이 많이 섞여 있는 것 같다는 거였어요. 일을 하면서도 이따 뭐 먹지? <laughs> 그리고 쉬면서도 아, 나 이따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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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하는데 이렇게 일하고 놀고 쉬고 먹는 것들이 머릿속에 경계 없이 섞여 있다 보니까 한 가지에 집중하고 온전히 누리고 만족하는 경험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특별한 방법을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더 나은 방법으로 쉴 수 있을까, 일할 수 있을까, 놀 수 있을까, 먹을 수 있을까 고민하기보다는 한 번을 먹더라도 한 번 온전히 먹기에만 집중해보고 쉬더라도 다른 것들에 대한 생각은 내려놓고 온전히 쉬어보는 경험을 해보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발표를 준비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